센트럴 선 효과 EPL 2 논란 경이로운 기록. 디애슬레틱+디애널리스트 독점 분석 풀버전. 손흥민이 중앙 공격수로 더 잘한 이유. 토트넘 캡틴 손흥민이 멀티골 맹활약을 펼치며 흔들리던 팀을 구해내면서 동시에 자신을 향한 비판도 잠재웠다. 토트넘은 25일 한국 시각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에서 2025 시즌 프리미어리그 2라운드 에버턴과의 홈경기에서 4대0으로 대승했다. 손흥민은 시즌 1, 2호 골을 폭발하며 승리에 앞장섰다. 토트넘은 이날 경기 4-3의 3포메이션으로 나섰다. 브레넌 존슨, 손흥민, 윌송 오도베르가 최전방 스리톱을 이뤘고 중원은 제임스 메디슨, 이브 비수마, 데얀 쿨루세브스키가 자리했다. 포백은 페드로 포로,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판더펜, 데스티니 우도기가 나섰다. 골문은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지켰다. 손흥민은 다시 가운데에서 뛰었다. 올여름 6,500만 파운드, 약 1,130억 원, 나 주고 영입한 센터포워드 도미닉 솔랑케가 한 경기 만에 발목을 다쳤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솔랑케가 오면서 본업인 왼쪽 윙으로 돌아가나 싶었는데 다시 중앙에 설 수밖에 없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요구한 전방 압박을 성실하게 수행하며 상대의 빈틈을 억지로 만들어냈다. 스포츠 전문 미디어 디애슬레틱은 손흥민을 가운데에서 더 많이 뛰게 해야 할까? 라며 질문을 던졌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에도 센터포워드로 자주 출전했다. 하지만 장단점이 명확해 모든 팀을 상대로 붙박이 중앙공격수로 나서기에는 효율성이 떨어졌다. 결국 토트넘도 전문 센터포워드를 영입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이 중앙에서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 고민이 될 만하다. 디애슬레틱은 솔랑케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누구를 최전방에 둬야 할지 딜레마에 빠졌다. 데얀 쿨루셉스키는 프리시즌 동안 원톱에서 뛰어난 활약을 했다. 그러나 포스테코글루는 쿨루셉스키를 공격형 미드필더나 오른쪽 윙어로 쓰길 원한다. 히샬리송은 부상으로 프리시즌 경기가 부족했고 예리하지 않다. 결국 손흥민이 가운데로 왔다고 설명했다. 디애슬레틱은 손흥민은 항상 측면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최고다. 하지만 필요할 때에는 여전히 그가 비상시 9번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며 역시 위기에서는 손흥민이 해준다며 신뢰를 나타냈다.
디애슬레틱은 손흥민은 소유권이 없는 상태에서 부지런히 움직였다. 끊임없이 공을 쫓아갔다. 제임스 타르코프스키, 에버턴 센터백, 이 조던 픽포드, 골키퍼에게 백패스를 했을 때 그 성과가 나타났다. 두 번째 골은 훨씬 나았다며 손흥민의 활약을 조명했다. 손흥민은 1에서 0으로 앞선 전반 25분 상대 수비부터 압박을 시작해 골키퍼까지 괴롭히며 공을 탈취. 혼자 힘으로 추가골을 만들어냈다. 손흥민은 3에서 0으로 리드한 후반 32분 에버턴을 완전히 주저앉히는 쐐기골까지 폭발했다. 역습 상황에서 중앙 수비수 미키 판더펜이 직접 운반 드리블을 펼쳤다. 수비 지역에서 소유권을 탈취한 판더펜은 에버턴 페널티박스 앞까지 거의 70m를 끌고 왔다. 손흥민은 왼쪽으로 벌리며 공간을 찾아 들어갔다. 판더펜이 마지막 순간에 손흥민에게 패스했다. 타이밍이 다소 늦은 감이 있었다. 손흥민은 왼쪽 구석에서 패스를 받아 슈팅 각도가 넓지 않았다. 손흥민은 골키퍼 다리 사이를 조준해 골망을 흔들었다. 포스테코글루는 픽포드가 빌드업 플레이에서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을 중앙에 배치했다. 손흥민은 우리 최전방에서 최고의 압박 플레이어다. 그는 믿을 수 없다. 그는 그 역할을 즐겼고 왼쪽에서도 다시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며 크게 만족감을 나타냈다. 2. 정우영. 이적 시장에 나오자 인기 위 화살표. 독일과 벨기에 구단들의 러브콜. 극적 이적 성사될까? 독일 슈투트가르트의 초반 전력에서 제외돼 이적을 모색 중인 정우영이 여러 나라의 돌풍의 팀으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윙어 정우영은 2024에 2025 독일 분데스리가 1라운드 경기 엔트리에서 빠졌다. 소속팀 슈투트가르트는 24일 한국 시간 첫 경기를 치렀는데 프라이부르크 원정에서 1에서 3패배를 당한 멤버에 정우영은 없었다. 공식전 연속 결장이다. 정우영은 지난 18일 치른 시즌 첫 경기 DFL 슈퍼컵 엔트리에도 없었다. 공식 일정이 시작되기 직전까지 친선 경기는 정상적으로 뛰어왔기 때문에 부상으로 인한 결장이 아니었다. 그리고 슈투트가르트 나흐리흐텐은 정우영이 이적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다. 지난 시즌 정우영이 팀 내 경쟁에 어려움을 겪은 건 사실이지만 엔트리에서 제외될 정도로 밀린 건 아니었다. 오히려 지난 시즌 막판 연달아 득점포를 가동하기도 했다. 이번 시즌 초 엔트리에서 빠진 건 선수가 이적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이었다는 게 현지 보도 내용이었다.
이제 구체적인 행선지도 제기되고 있다. 27일 이 매체는 두 팀을 거론했다. 독일의 우니온 베를린, 벨기에의 위니옹 생질루아다. 둘 다 자국에서 돌풍의 팀이었다는 공통점이 있다. 우니온은 체계적인 발전의 모범 사례였다. 지난 2017에서 2018 시즌 2부 8위였던 팀이 2018에서 2019 시즌 2부 3위로 승격했다. 그 다음 시즌부터 분데스리가에 잔류하면서 11위, 7위, 5위, 4위로 계속 순위를 끌어올렸다. 이를 통해 잔류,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 컨퍼런스리그 진출, 우에파 유로파리그 진출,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까지 순차적으로 달성했다. 무려 6시즌 연속으로 순위를 끌어올리고 수익도 높인 대단한 발전 과정이었다. 다만 그런 구단에도 UCL은 버거웠고, 지난 2023에서 2024 시즌은 UCL에서 이른 탈락을 당했을 뿐 아니라 분데스리가에서도 강등 위기를 겪다 15위로 간신히 살아남았다. 지난 시즌 우니온의 가장 큰 문제가 공격이었다. 앞선 시즌들은 그나마 리그 10골 이상 넣어주는 공격수가 꾸준히 있었는데, 지난 시즌 팀 내 최다 득점자가 측면 수비수 로빈 고젠스 6골 였을 정도로 공격에 문제가 컸다. 그나마 많은 골을 넣어줬던 공격수 케빈 베렌스는 볼프스부르크로 이적해버렸다. 공격진 새 판을 짜야 하는 가운데 정우영은 괜찮은 카드일 수 있다. 벨기에 구단 위니옹은 최근 신흥강호로 떠올랐다. 하부리그 팀이었는데 전폭적 투자를 받아 2021년 승격한 뒤 그 시즌 바로 1부에서 2위를 했다. 지난 시즌도 2위였다. 이를 바탕으로 유럽 대항전에 꾸준히 참가하고 있다. 최근 진행된 UCL 예선에서 탈락해 유로파리그에 중도 합류했다. 빅리그가 아닌 벨기에로 가는 길이긴 하지만 만약 위니옹으로 이적한다면 유럽 대항전을 꾸준히 경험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다. 또한 위니옹은 잉글랜드의 브라이턴 앤드 호브 앨비언과 구단주가 같다. 좋은 활약을 하면 강팀으로 이적하기 용이하다. 지난 시즌 슈투가르트에서 정우영을 밀어낸 데니스 운다프가 대표적인 사례다. 독일 축구계에서는 24세까지 제대로 자리잡지 못했던 선수가 위니옹에서의 맹활약을 바탕으로 브라이턴, 슈투트가르트로 이적해 지금은 독일 대표가 됐다. 프로 생활을 독일에서만 해온 정우영이 익숙한 환경에서 도전을 이어갈지 아니면 벨기에로 무대를 옮길지 기로에 서 있다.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 독일의 이적 시장은 현지 시간 30일 오후에 끝나며 다른 주요 리그의 이적 데드라인도 비슷하다. 3. 축구 명장 에릭손 별세. 좋은 삶 살았다. 세계적인 축구 감독 스벤 예란 에릭손이 76세를 일기로 별세했다.
영국 BBC와 등에 따르면 26일 현지 시각 에릭손의 자녀들은 성명을 내 우리의 아버지 에릭손은 집에서 평화롭게 잠들었다 라며 아버지는 자신의 병과 용감하게 싸웠지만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라고 밝혔다. 스웨덴 출신의 에릭손 감독은 지난 1월 췌장암 말기 진단을 받았다며 남은 시간이 1년 정도밖에 없다고 말한 바 있다. 에릭손 감독은 1977년 스웨덴 구단 데게르포르스를 맡으며 지도자로 데뷔해 2019년 필리핀 대표팀 사령탑에서 물러날 때까지 40여 년이나 현역 감독으로 활약했다. 두 번째로 맡은 스웨덴 예테보리에서 1981에서 1982 시즌 유럽축구연맹컵 우승을 이끌며 이름을 알린 에릭손 감독은 포르투갈 명문 벤피카로 옮겨 리그 우승 3차례, 유러피언컵 준우승, 우에파컵 준우승을 차지했다. 1984년에는 이른바 빅리그인 이탈리아로 옮겨 AS 로마, 삼프도리아, 라치오를 이끌었다. 특히 라치오에서는 리그 우승, 이탈리아컵과 유러피언컵 등 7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리기도 했다. 프로팀에서 화려한 경력을 쌓은 에릭손 감독은 2001년 1월 잉글랜드 대표팀 사령탑으로 부임했다. 당시 1998 프랑스 월드컵에서 16강 탈락하고 2002 한일 월드컵 유럽 예선에서 고전하는 등 최악의 위기를 맞았던 잉글랜드는 축구 종가위 자존심을 접고 사상 처음으로 외국인에게 대표팀 지휘봉을 맡겼다. 에릭손 감독은 2001년 9월 독일 뮌헨에서 열린 독일과 원정 경기에서 예상을 뛰어넘는 5에서 1 대승을 이끌며 분위기를 바꿨다. 잉글랜드 축구 역사에 남을 엄청난 승리였다. 이를 시작으로 승승장구한 잉글랜드는 2002 한일 월드컵과 2006 독일 월드컵에서 잇따라 8강에 올랐다. 데이비드 베컴, 마이클 원, 스티븐 제라드, 웨인 루니 등 황금세대를 이끌었던 만큼 더 좋은 성과를 냈어야 한다는 비판도 있지만 에릭손 감독은 6년간 잉글랜드에서 대체로 성공적이었다는 평가를 받는다. 어느덧 전성기가 지나고 유럽 무대에서 밀려난 에릭손 감독은 중국 구단과 코트디부아르 대표팀, 필리핀 대표팀 등의 지휘봉을 잡으면서 경력을 이어갔다. 그러나 췌장암 말기 진단을 받은 그는 라치오, 삼프도리아 등 자신이 지휘했던 구단들의 경기를 방문하며 엄청난 환대를 받았다. 에릭손 감독의 축구 인생을 다룬 아마존 제작 다큐멘터리 영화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좋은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삶이 끝나는 날, 죽는 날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삶은 죽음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람들이 나에 대해 그래, 좋은 사람이었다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렇게 말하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려고 노력하는 긍정적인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미안해하지 말고 웃으세요. 당신을 돌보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잉글랜드 대표팀 공격수였던 오언은 에릭손 감독에 대해 최고의 감독 중 한 명이라며 축구계의 모든 사람이 그를 매우 그리워할 것이라고 말했다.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도 에릭손 감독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너무 슬펐다 라며 그가 수년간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안겨주고 잉글랜드 축구에 대한 엄청난 공헌을 한 사람으로 기억할 것이라고 애도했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지안니 인판티노 회장은 에릭손 감독은 위대한 혁신가이자 아름다운 축구 대사였다 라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유족과 지인들을 위로한다 라고 밝혔다.